자, 둘, 셋, Girls Blueming! 안녕하세요, 블루미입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희는 신인 걸그룹 블루미라고 합니다. 네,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오게 된 것은 네, 저희 노래인 흥칫뿡을 여러분들께 선보이려고 이렇게, 이렇게 길거리 공연을 하게 됐어요. 네, 일단 자기소개부터 할까요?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블루미 매력 병아리 연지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블루미 엉뚱 매력 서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블루미에서 리더를 맡고 있는 엄마 건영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블루미에서 베이비 보이스를 맡고 있는 막내 지윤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여러분, 저희가 이렇게 버스킹을 하면서도 이렇게 방송을 또 하고 있어요. 오, 네, 이렇게 들어와 주셔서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네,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. 아시겠죠? 네, 저희의 그러면 흥칫뿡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블루미 화이팅!
넌 어리버리 보여 미쳐진 건 알지만 날 힐끗힐끗 보면서 시침이 떼지마. 옆구리 콕콕 찔러줘야 후련하니 유유유 내가 여자인 걸 잊은 거야. 화장했는데 잠시만도 입었는데 몰라줘. 누구랑 만났는지 정말 안 궁금해. Bad boy 뚝뚝해 울고 싶어져. 하루 일 분 일 초 매일 관심 받고 구속받고 싶어. 삐졌어 엄청 슬펐어 진짜 나빴어. 눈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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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 화났어 왜 내 맘 몰랐어. 눈치 눈치 넌 이제 hey oh you're my boy. Hey can you be my boy. 어구어구해져 우쭈쭈쭈 해줘. 배고파 고파 한 입만 한 입만 사랑이 부족해. Hey oh you're my boy. Hey can you be my boy. 엉덩이는 끄덕끄덕해져 머리 쓰담쓰담해져 내 얼굴이 달아버릴 만큼 날 좀 예쁘게 해줘.
해야 아니 바뀐 거 없니 많이 바라는 게 아닌 건 어쩜 이만큼 짧아진 앞머리도 몰랐죠. 어마하게 다가와줘. 어마 어마하게 사랑해줘. 너의 뜨거운 시선에 홀랑 녹아버릴지도 몰라.
화장했는데 짧은 치마도 입었는데 몰라줄 누구랑 만났는지 정말 안 궁금해. Bad boy 뚝뚝해 울고 싶어져. 하루 일 분 일 초 매일 관심 받고 구속받고 싶어. Boy 미쳤어 엄청 슬펐어 진짜 나빴어. 눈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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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났어 왜 내 맘 몰랐어. 난 이제 hey oh you're my boy. 눈치 눈치 Hey can you be my boy. 어구어구 해줘 우쭈쭈쭈 해줘. 배고파고파 한 입만 한 입만 사랑이 부족해. Hey oh you're my boy. 눈치 눈치 Hey can you be my boy. 엉덩이를 끄덕끄덕해줘. 머리 쓰담쓰담해줘. 내 얼굴이 달아버릴 만큼 나 좀 예뻐해줘. 이렇게 혼자 두지 마. I'm so lonely. I want you hold me. I say you because of you. 나 혼자 love it, love it, love it. 나 불안하단 말야. Hey oh you're my boy. Hey can you be my boy. 엉덩이를 끄덕끄덕해줘. 머리 쓰담쓰담해줘. 내 얼굴이 달아버릴 만큼 나 좀 예뻐해줘. 미쳤어 엄청 슬펐어 진짜 나빴어. 눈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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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났어 왜 내 맘 몰랐어. 나 좀 예뻐해줘.
와, 여러분, 와, 흥칫뿡이란 곡이에요. 저희의 곡인데요. 저희가 이 곡이 데뷔 타이틀곡은 또 아니에요. 데뷔 타이틀곡은 너 때문이야 라는 곡인데 저희가 이번 주 일요일에 어디 나가죠?
인기가요!
네, 여러분, 저희가 이제 이번 주 일요일에 인기가요를 나가게 됐습니다. 네, 여러분들 본방사수 꼭 해주실 거죠? 아, 감사합니다.
그러면 이 기세를 모아서 저희 스트리밍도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블루미 검색도 한 번씩 꾹꾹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지금 저희가 방송이 루키스트 뮤직이라고요. 페이스, 페이스북에 이렇게 같이 방송을 하고 있거든요. 여러분 들어가 주셔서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 네, 그러면 저희가 이번 주 인기가요에서 보여드릴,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곡은 너 때문이야 라는 곡인데 저희가 그럼 보여드리고 가야겠죠?
네, 살짝 한번
살, 살짝 말고 다 보여드리고 그러요.
어, 그럴까요?
그러면 저희 이제 너 때문이야 타이틀곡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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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때문에, 내, 내, 너 때문에, 내, 내, 너 때문에.
어쩌다 네 얼굴 보면 금방이라도 빨개져. 나 숨 쉬나 봐, 긴장하고 있나 봐. 이런 날 어떡해 baby. 널 닮은 뒷모습 봐도 심장이 쿵하고 점프해. 나 호흡 곤란해, 표정 관리가 안 돼 yeah. 이젠 날 어째야 해. 나 이상해. 너 때문에 난 숨이 가쁘고 괜히 우울해. 이런 날 어째야 해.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baby. 내가 널 좋아한단 말이야. 기다리고 있어 난 baby. 너 때문이야 baby. 간절하게 너 하나만을 원하고 있잖아. Loving you. 이건 순간적인 떨림이 아니야. 남자답게 말해줘. 마냥 너도 날 좋아한다면 먼저 고백해줘. 용기 내서 말이야. 너 때문에 잠 못 이루던 밤 셀 수도 없을 만큼 만난 네 넓은 어깨에 기대어 편하게 잠들고 싶어 당장. I'm in love. 나 그대 가슴에 푹 빠져버려. 헤어나올 수도 없게 달콤하게 말해줘요. Yeah, yeah, yeah. Baby, 내가 널 좋아한단 말이야. 기다리고 있어 난 baby. Yeah, yeah, yeah. Baby, 간절하게 너 하나만을 원하고 있잖아. Loving you.
네, 여러분 여기 저희가 방금 들려드린 곡이 저희 데뷔 타이틀곡 너 때문이야 라는 곡입니다. 네, 이게 이 노래로 저희가 이번 주 일요일 날 인기가요를 하니까요. 여러분들 많은 본방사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여기 시청자 여러분 어떠셨나요? 재밌으셨나요? <laughs> 네, 그럼 이제 아쉽지만 저희는 여기서 끝으로 이제 버스킹을 종료할 것 같습니다. 네, 마지막 한마디씩 하시죠.
어, 이대로 하기 좀 아쉬운데 저희가 사실 어제 공약을 걸었었잖아요. 근데 뭘 할지 아직 못 정했어요. 혹시 저희한테 뭔가 바라는 거라던가 보고 싶은 게 있으신 분들 있나요? 있으시면 댓글이나 소리로 외쳐주시면 저희가 하나 해드리겠습니다.
네, 오, 어이구. <laughs> 소리가 굉장히 큰데요. 저희 오늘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와주셔서 저희 이렇게 응원해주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저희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블루미 될 테니까요. 저희 블루미 앞으로도 쭉 지켜봐 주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저희 아이고 저희
이걸로 말씀해 주시겠어요? 자, 네, 마지막 인사.
네, 저희 블루미 데뷔한 지 얼마 안 돼서 <laughs> 여러분들이 많이 모르실 텐데 많이 검색해 주시고 저희 팬카페도 뜨니까요. 거기 많이 많이 가입해 주시고 저희 노래도 많이 많이 스트리밍 해주시고 저희도 어 이제 많은 분들께 다른 분들께 더 홍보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그런 블루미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리더입니다. 리더예요. <laughs> 네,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데뷔 전에 홍대에서 길거리 공연을 했었어요. 근데 이렇게 데뷔를 해서 이렇게 홍대 길거리를 하는 건 처음인데 어, 정말 감회가 새롭고 어, 지금도 열심히 노력했지만 앞으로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더 열심히 노력하는 블루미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노력하는 걸그룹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걸스 블루밍 블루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